러시아 하면 떠오르는 것은 무엇인가요? 발레부터 러시아 대표 문학가인 푸시킨, 시베리아 횡단 철도까지 882년 키예프를 중심으로 형성된 러시아는 모스크바 대공국에서부터 제정 러시아, 소비에트 연방, 러시아 공화국에 이르기까지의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김영식 교수님과 함께하는 러시아의 문화 과정은 러시아의 역사와 함께 언어, 도시, 경제, 문화 예술, 철도와 북극 항로로 다채롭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럼 우리 함께 러시아의 문화를 배워볼까요?